어, 그래, 친구들.
아, 형님.
어, 그래, 그래.
예.
형님 오늘 뭔가
반갑다.
메이킹 와 와꾸 상태가 왜 그런가요?
또 표정이 밝네요, 형님.
뭐라고?
와꾸 와꾸 상태가 왜 그렇죠?
어제 술, 술 좀 많이 먹었네. <laughs>
<laughs>
아니 근데 형님 우리가 저희 펀딩 안 나온다고 졸라 꼽주던데요?
아, 오리야, 너 몇 개, 몇 개인데 말해봐. 딱 말해봐.
나 각방 삼천오백 개.
어, 어, 어.
아! <laughs> 아, 그래?
<laughs> 예.
그럼 오늘, 그럼 오늘 오리 캐리로 가면 되겠다.
어, 오빠 몇 개야?
<laughs>
<laughs>
오빠 몇 개야?
나, 나 없는데.
어? 얼른 빨리 받아. 오 분 줄게.
아, 알았어.
형님 저 어제 어, 간신히 그냥 진짜 무릎 꿇고 저는 이백 개 했어요, 형님.
아니,
구했어요 제가.
아, 이백, 이백 개 받았어?
이백.
네 형님 그 티키타카 그 정도만 맞춰주면 돼요.
아, 알았어.
어느 선인지 알겠죠?
아, 여러분들 어제 방송 재밌었으면
안 나올 수가 없다.
조금만 살짝만 여러분들 살짝.
안 나올 수가 없어.
아, 나도 맞췄다. 나도 쥐어짜냈다. 이백 개 나왔다.
와 역시 형님.
아, 아이고, 오케이. 각방 천 개.
어?
그러면 보자. 나 천칠백 개 모였다.
아이고, 누구도 이백 개던데.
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형님 갑방 천 개 맞췄습니다.
와, 오졌다.
이야.
가봅시다. 진짜 이거 쳤어요 디코에.
아니, 아이디 뭔데? 아, 오케이. 그때 상대팀으로 만났을 때 빡세지 않던가?
아 빡셌죠 형님.
어, 위기 느꼈잖아. 아니, 이거 산업으로.
형 그때 그리고 사실 제가 진심을 안 했어요. 알잖아요. 그때 감정의 소용돌이 때문에.
아, 인정. 쌉 인정. 아니, 우리 약간 좀 근데 웃음기 빼고 진짜 진지 빨고 조져버릴까?
아 그렇게 해야죠 형님.
그러면? 아, 오케이. 우리 오십오, 지금 이 분이거든? 먼저 돌려버리자, 일 분.
<laughs>
<laughs> 쟤네가 배그 존나 많이 했어. 이게 공정해. 이게 공정해. 일 분 정도. 그때처럼 손, 손속에 사정 안 봐줘도 됨.
오케이 오케이.
어, 이번엔 진짜 이 갈고 와셈.
그루트로 갈게요 형님. 그루트.
인정. 쌉 인정.
예전에 배웠던.
아!
<laughs>
아, 경민아, 이런 말하기 좀 그렇게 한데 내가 최근에 봤는데 더 이뻐지셨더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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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경민이가 최근에 한 일 대일 역해맛방을 보았다. Yes or no.
근데 그때 화장을 너무 좀 진하게 했던데.
누가 보고 있을 거란 생각이 했나 보지.
<laughs> 여기 여기.
아, 천삼이도 예뻐져서 저 블랙 좀 해주셈 님들. 나 지금 컴퓨터 두 대 못 씀 지금. 어, 좆됐다. 경민아, 나 이쪽으로 갈게 일단. 여기 한 명 떨어졌다.
아, 형, 이거, 이거, 저 때려! 아, 나도 총 없다, 형! 걔 따라와봐. 거기 총 없어?
없어, 없어, 좀 없어. 나 또 <laughs> 잠깐만, 잠깐만.
와!
나, 나 지금 얘 따라가는 중.
형, 걔, 걔 한 명 죽여, 한 명 죽여, 한 명 죽여, 무조건.
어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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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어, 아! 어!
나이스! 죽여, 죽여!
오케이! 한 명 죽였어! 나 죽였어, 형!
나이스!
어, 나, 형, 형, 붙, 형, 붙자, 형.
나이스! 어, 얘, 얘, 나 얘 개패, 걔 따라가는 중. 친구 왔다, 씨발.
오케이! 킬! 미친 형, 나 졸라 잘하는데?
와, 저 새끼 후라이팬 던짐 좆됐다! 경민아, 나 니한테 가는 중 잡아주셈.
후라이팬?
아, 다, 아, 다시 갔어, 다시 갔어.
형, 이거 빼자, 빼자, 우리 빼자, 빼자, 빼자. 아니, 저, 아니, 아!
어떤 새끼가 나한테 후라이팬 던져. 아!
아니, 살릴 수 있어, 살릴 수 있어.
살릴 수 있어? 살릴 수 있어?
저기 멀리 있거든요, 나무. 어, 온다, 근데! 나 총 버려줄게, 형! 총 버려줄게, 이걸로!
오케이, 어, 어.
이걸로! 저... 아, 두 명이다, 아, 두 명이다. 한 명만 저 조친다는 생각으로.
아!
아! 아, 나쁘지 않아, 나쁘지 않아. 빠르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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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아, 빠르게, 빠르게 하자, 빠르게 하자.
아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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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형님, 막말로 이거 오늘 이거 이긴다?
가자.
바로 방종 때리고 술 먹으러 가도 돼요, 형.
아, 바로, 아예 우리 만약 이기잖아? 바로 만나자, 경민아.
<laughs>
아, 형이 쏠게. 기분도 좋은데. 한 대 맞춰놨어. 갈게, 그쪽으로.
난 킬했다. 파밍 좀 하면서 좀 하죠, 형님. 천천히. 급할 거 없고.
오케이.
제가 그 루트 알거든요?
루트는 경민이가 제대로 알지.
아, 알죠, 형님. <laughs> 아.
어, 나도 알지, 그건.
음, 음, 음. 그 동선으로 갈게요, 형님.
오케이.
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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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쪽으로 와봐, 형. 이렇게 가던데? 어?
튀었다, 튀었다. 그럼 그 루트, 배, 배운 루트로 다시 가자.
뛰었다. 오케이, 다시 가, 어, 배열 루트로 다시 가자, 이러면.
<laughs> 다시, 다시, 다시고.
<laughs>
다리, 다리로 오는 애들 잡으면 될 듯.
오케이, 확인.
이거 천천히 해서 치킨 먹는다 마인드.
오케이, 확인.
존버는 승리함.
<laughs>
존나 존버 중. 더 이상 말 안 해도 알겠지? <laughs>
정보는 승리하긴 하죠. 아, 근데 우리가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 저기서 알아서 마이너스 될 텐데 소식이 없네.
개, 그니까 개미새끼 한 마리 안 보여.
규다!
오케이.
규다!
올다이라는데 올다이?
뒤져!
올다.
<laughs>
온다.
어디요, 형?
발소리 탁탁탁탁탁 발소리 들렸는데 잘못 들었나?
아니야. 어, 들린다!
어, 들린다. 창고 쪽인 듯.
창고 쪽인 것 같은데요?
창고다.
어, 나왔다, 형. 나오면 싸요. 나오, 나오면, 나오면, 나오면 싸, 형.
어, 나온다. 나, 나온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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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오면.
침착하게. 고!
나이스 맥킴이 형.
어, 근데 다른 데 양각인데? 빨리 가서 죽여야 돼, 쟤.
저기 바위 바위에 있어요 형. 그거 두 명 오고 있어요. 하키라고요. 튀어요 형. 튀어. 나 버리고 튀어. 그거 두 명 온다 형. 두 명 와요 형한테.
어디, 어디?
정면 집 쪽, 그 창고 쪽으로, 창고 쪽으로.
어디서?
일단 튀어.
양각이다, 씨발. 아!
아, 괜찮아. 일 킬 했어.
아!
많이 남았어요 근데. 그리고 저쪽 근데 슬슬 이제 이큐 멘탈 나갈 것 같거든요.
어. 십인정. 아니, 점수 계속 떨어지는 중, 아까부터.
저기 점수도 떨어지면서 텐션도 떨어지는 중.
그리고 알지? 경민아, 약간 이런 변수가 있어.
네.
원래 그 남자들끼리는 좀 약간 서로 그 실수해도 약간 이해해주면서 사우나 가서 덜렁덜렁하면 바로 풀리는데 여자들끼리는 한번 틀어진다?
그쵸 형님.
걷잡을 수 없다리.
그건 맞지.
어, 살살.
말은 이렇게 하겠지. 이큐 아 괜찮아 언니. 안 괜찮아 안 괜찮아.
어. <laughs> 괜찮을 수가 없어.
<laughs> 어떻게 괜찮을 수가 있어. 안 괜찮아. 어 여기 있다 형. 일로와. 이 대이.
어, 확인, 확인, 확인.
오케이
나이스.
이거지.
몇 명 잡았어?
나 이 킬.
아니, 이 층에 있는 것 같은데? 방에? 이야! 어. 아, 갔다, 갔다. 도망갔다.
아 역시 역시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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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빤스런, 빤스런. 어, 봐봐!
와 있다 진짜야.
아!
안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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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으로.
온다, 온다?
와! 아! 아!
뒤에, 뒤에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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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깡 맞았어, 형! 나 깡! 아!
아, 이걸 좀.
Really fun, but you just can't get into it because.
아!
어, 반성이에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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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가자, 빨리 가자, 빨리 가자, 경민아.
아! <laughs>
내 앞에 두 명.
봤음. 킬, 이 킬.
이킬?
음.
발소리 또 들린다.
어, 들어온다.
우리 쪽으로 왔어? 내 쪽으로 왔음?
어, 형한테 간다. 기다리자, 친구 올 때까지.
아, 친구 왔어. 여기 와, 이쪽으로 붙어줘, 경민아. 한 명, 한 명이야.
오케이. 형, 갈게. 킬. 저기 삼 층 위에 있다.
저기, 저기 있다. 어, 확인.
가보자. 저기 우리 가자, 몰래 그냥.
쏘지 말고. 오케이.
어.
쏘자, 쏘자.
오케이.
나이스. 여기 있다! 하.
어디야, 형? 오케이.
나이스.
빠르게, 빠르게.
바로 앞에.
형 내 앞에.
내가 몇 대 맞췄어.
오케이, 킬.
나이스. 나이스.
오케이.
형 좀 살려줘.
와, 형 사플 나이스.
잠깐 잠깐 조용히 봐. 온다! 일단 살려. 방에 혼자 존버하고 있는 것 같거든? 경민아?
오케이, 가자 가자 그러면. 오케이.
일단 이 방부터 가보자. 어, 안 돼. 어디?
오른쪽 오른쪽.
밖으로 나갔다, 밖으로. 킬.
나이스! 우리 지금 이십삼 대 이십육이야. 진짜 할만해 이거. 근데 방금 형 담배 피우고 온 게 아니라 혹시 설치하고 왔어요 형? <laughs>
<laughs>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아, 나 진짜 농담이 아니라 거의 그냥 배그 프로인 줄 알았네 사플 보고.
<laughs> 아니야, 아니야. 여기 없는 것 같아. 어, 저기 있다! 앞에 집 삼백사십오! 오른쪽 집. 내가 수류탄 하나 깎게.
오케이.
아, 잘못 깠다, 씨발.
아! 아야!
어, 어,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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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
아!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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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저 온다.
어, 확인.
나 한 명 킬했거든?
아이. 집에 한 명 더. 집에 동시에 뚫자, 경민아.
어떻게?
나 붙을게, 붙어! 아! 아, 씨발. 아. 너무 급했다. 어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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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보이지? 아, 그 파밍하면 안 돼.
어, 쟤 죽은 거 같은데?
반대쪽, 반대, 오른쪽이야, 오른쪽. 숲 쪽, 아, 우리가 왔던 게 우리가 왔던 집 쪽. 거기서 바, 보였어. 왔던 집 쪽, 왔던 집 쪽. 아, 경민. 뒤에 오는 거 보이지?
온다 온다. 어.
어. 두 명이다, 씨발, 저기. 아.
까비. 나 일 킬.
온다!
오케이. 나이스 일 킬.
또 와, 또 와, 친구 또 와.
오케이! 죽여 하킬!
잠깐만, 나 총알.
하킬 하킬부터 그냥 하킬부터. 오케이! 오백 킬!
함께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또 온다. 기다려.
아니 나 살리지 말고 살, 살.
또, 나는 그대로. 아, 그대로 있어. 안 와, 안 와.
어차피 결과론이.
어, 발소리 들려.
어, 야, 야, 저, 잠깐만 앞에 두 명. 오케이!
나이스! 끝난 거 아니야?
와, 끝났다! 씨!
너 몇 킬? 나 사 킬, 너 몇 킬?
나 끝났다! 씨!
끝났어! 나이스!
이걸 이게 오리 표정 보러 가자래.
가자.
역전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.
<laughs> 무덤 존나 올라온다.
아,
별풍선 다섯 개
아.
오리!
감사합니다. 아직 배고프.
눈에 생기가 없는데!
아!
아, 아,
아,
아, 아, 아, 아, 아.
오리야, 고생했어.
아, 고생했어.
아.
아,
아, 근데 이뀨님 하다 하다 솔직히 친해도 이건 아니다 싶죠?
네.
백 개 감사합니다.
김야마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 아직 배고프. 이규방 스폰입니다.
나도 잘했어, 이후에는.
오늘 킬내기 마이너스 기록 중 세 팩 가느라 돈까지 씀.
<laughs> 오리 왈 펀딩 좀 더 받아라. 고맙다리. 우리 챙겨주는 거 오리밖에 없다리.
오리야, 진짜 짜내게 해줘서 고맙다.
고맙다 오리야. 너밖에 없다.
이뀨는 이제 배그 접어라.
<laughs>
아, 왜 그래? 안 돼.
다들 수고했다리.
아니 왜 왜 이렇게 정없이 빨리 떠나려고 해.
와, 그니까 왜 이렇게 빨리 끝나요?
끝났으면 헤어져야지.
그래, 헤어져야지.
아!
끝났으면.
헤어지는 거는 너희 둘이 헤어져야지. <laughs>
아!
형님,
하자고.
세팩 가고 배그 안 하는 비제이한테 진 배그 비제이가 있다고 하던데요?
아.
진짜로? 이게 재능 차이인가? 우린 하지도 않았는데. <laughs> 우리 이거 다음 달 월세 내겠나 이거? 세팩 환불 때려 빨리. 남들은 수술 받아서 이렇게 입 튀어나오게 하는데 우리한테 지면 자동으로 입 튀어나옴 개꿀.
<laughs>
우리가 천연 성형외과 의사.
아, 진짜.
삼 센티미터 더 늘리고 싶으면 한 번 더 들고 오셈.
아이고 이백.
머리 위에 좀 비어있네.
<laughs>
아, 우리가 세 팩을 사는 게 아니라 흑채를 샀었어야 되는데.
흑채 있거든, 집에.
아, 있어? 그럼 좀 뿌리지 그랬어, 오리야.
안 뿌려도 되거든. 나 탈모 아니거든.
아하. 아, 근데 이뀨님은 진짜 눈망울이 슬프다.
어, 진짜 슬프네요.
그러게.
그럼 이제 배그에서 하산하고 스타로 돌아가거라.
아닙니다.
하산하거라.
아니면 점자 연습해서 도전하러 와? 위에서 기다릴게.
인정.
그래, 우리 또 다시 도전하러 올게.
그래, 우리 술 먹방하고 보라 하면서 좀 놀면서 기다릴게.
네.
이 거북이들아.
네. 난, 난 여자랑 데이트 방송 좀 하다 올게.
<laughs>
너네는 배그에서 그 산 냄새 맡을 때 난 현실 산에서 데이트 좀 하다 올게.
근데 우리가 근데 진짜 이거 우리가 이길 수밖에 없는 운명이었던 게 졸라 웃긴 게 마지막에 딱 그 이 킬 남았는데 두 명이 왔어. 근데
역시 배그 여제의 수제자.
아 그러네.
<laughs> 배그 황태자.
아 나는 아직 아 생각해보니까 아직 나한테 가오가 좀 있었네. 이거 어쩔 수가 없었네.